TV 출연 시간. <laughs>
스테파니, 자 간다. 4, 3, 2, 1, 큐.
눈을 떠봐 놀라운 세상.
어 예.
알록달록 화려한 이 과일들 좀 봐.
섞어 섞어 새로운 색을 만들어. 어떤 색 될지 정하는 건 바로 너.
알록달록 색은 온 세상에 가득.
에헤.
분홍 초록 노랑 재미있는 색깔놀이. 분홍 초록 노랑 재미있는 색깔놀이.
아우.
참 픽셀, 스포르타의 에너지쇼는 준비 다 된 거야?
볼까요? 스포르타 갈게요. 3, 2, 1, 큐.
안녕 친구들. 게으른 동네 TV 잘 볼 거죠? 에너지 사탕도 잘 먹고요. 그래야 이렇게 움직이죠.
어 예.
어휴. 아하, 에너지 사탕을 다 없애버려? 그럼 기운이 쪽 빠져서 이것들이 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팔딱 못 뛰겠지. <laughs> 뭐야, 저게 방송국인가?
다음 나와주세요.
좋아, 스테파니, 네 차례야. 간다.
알록달록 색은 온 세상에 가득. 분홍 초록 노랑 재미있는 색깔놀이.
좋아, 잘한다.
알록달록 색은 온 세상에 가득. 빨강 파랑 보라 재미있는 색깔놀이. 재미있는 색깔놀이. 예! 아, 즐거우셨나요? 이번엔 간단한 요리를 소개할게요. 에너지 사탕, 무지개 스무디.